타인?
네.
TP 깔아드릴게요.
아, 예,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요.
괜찮아요. 저희 다 다리 근육 좀 생기겠는데요.
변수인데?
이거 다 뛰어다니.
아, 변수인데? 오케이, 오케이. 상대는 TP 했고, 오케이.
괜찮아요. 우린 자리 다 먹혀서 천천히 하면 돼요. 힐 밴 뒤에 다 들어왔어요. 앞에 우리 못 당겨요.
MP.
아, 힐 밴 안 들어갔네.
TP 조심.
재웠어요. 금피.
나이스. 어우.
와, 뭐야 이거.
제가
라인 잡았어요.
부활 가능?
살려드릴까요?
상대 둘 없어요. 이거 부활하고 가죠, 천천히.
갈게요. 뭐라고 갈게요.
부활했어요.
이거 맥크리 바로 힐 밴이에요.
맥크리 주고.
자리 한 대.
잘해, 잘.
<clears throat> 거점 먹고, 거점 먹고, 우리는
선생님 나와야 돼요. 히히.
올라와도 돼. 주방 있어.
힐 밴이에요, 뒷라인. 안에 들어가면 힐 안 돼요.
아이고.
저 오른쪽 있고.
빨리 하자마자.
뽕 있어요. 저 힐 안 보여요.
주방 데이트에 뽕 받을게요.
주방 있어요.
나올 때 가야 될 때, 나올 때.
주방 있어요.
지금 주세요. 둘 다 주세요.
오케이.
방향 조심.
뒷라인 힐 밴이에요.
족벌레 잡아, 족벌레 잡아, 족벌레 잡아.
잡았어요, 잡았어요. 뒷라인, 왜, 죽으면 안 되는데?
뭐야.
자리야 반. 뒷라인 힐 밴이에요,
할만 할 텐데. 할만해, 할만해.
한 대.
다 죽여 그냥.
두 마리 잡아놨어요. 메르시도 한 대.
성강 빠짐, 성강 빠짐.
다 잡았어. 맥크리 힐 밴이에요.
족벌레 잡아, 족벌레.
맥크리 컷.
나이스.
나이스.
거의 딜러오고 있다. <laughs>
<laughs> 저 벌레.
안 되지, 데프트.
저 데프트 저 별명이 족벌레거든요. 예. 아시면 됩니다, 여러분. 어제부로 그냥
정면 간다, 정면.
<clears throat>
정면 간다.
위로 트레 하나 오는 것 같다.
뒤에 힐 밴이에요, 두 마리.
주방 있어.
아씨.
맥크리 반.
나 못 죽여.
고나이 혼자 온다. 고나이 혼자 온다. 공아님 죽였고.
라인 잡죠.
라인, 라인, 라인 혼자야. 라인 혼자야. 라인 혼자야.
뒤에 트레 있어요.
원생님은 그거 빠져나올 수 있어요?
라인 혼자야. 라인 혼자야.
나올 수 있어요, 나올 수 있어요.
뒷라인 힐 밴이에요, 맥크리.
앞에
고나이 형 지금 정신 못 차리는 것 같은데 다 죽입시다. 자탄 있어요.
천천히, 저 뒤에 있어요, 뒤에 있어요.
드럼 자탄 쓸게요.
갈게요.
자탄이 호응할게요.
자탄 있어요 저.
아, 왼쪽으로 홈런이야.
죽였고 나이스. 괜찮고. 벌레 잡아 벌레.
거점 트레, 거점 트레. 거점 트레 봐줘야 돼.
잡았고.
맥크리 반피야?
공아형 죽였고.
오, 맥크리 한 대.
맥클 죽였고. 오케이 다 죽여. 컨디션 정상.
나이스.
좋아. 좀 쉬다 오니까 좋네.
1대 0. 전투 중.
피 깔아드릴게요.
오, 감사합니다.
춘춘춘. 좋아 좋아.
5, 4, 3, 2, 1. 2라운드. 거점을
입히다.
와, 이런 느낌 처음이야. 오른쪽 갈게요, 저.
네.
오른쪽 와요, 저기.
상대도 다 오른쪽.
호그.
둠피 있고 heal ban 던졌고 시그마 있고 상대.
아, 이거 못 잡. 시그마, 호그 자요.
뛰어도 돼.
트레 돌아요.
주방 있어. 아이고 아이고.
시프트 빠졌어요. 아이고.
얘 다 불타요.
상대 또 호그.
알갈이에요? 저 아나 혼자 있는 것 같은데. 아, 트레구나.
주방 있고 주방 있고.
지금 주세요.
아, 내일 봐.
공화형 패기.
오, 나이스.
여기 트레.
주방 4초.
가졌고.
주방 있고 주방 있고.
알갈이, 알갈이에요. 저 앞에 당겨주세요. 앞에 당겨주세요. 이거 해줄게요. 원숭이님. 주방 좀.
안 삼아놨다.
좋아요. 왜 그래요?
왼쪽에 맥크리.
밀자. 밀자, 밀자. 이거 힐 밴.
다시 배.
왼쪽에 맥크리.
아이고 아이고 너무 혼자 들어갔다. Sorry sorry.
아, 나 너무 아까워요.
Sorry sorry. 상대 시그마 뽕 받았고 맥크리 왼쪽에 있고 맥크리 궁 썼고.
왼쪽에 맥크리 있어요. 아이고, 우리 원숭이 죽겠다.
죽었다.
아, 어쩔 수 없고. <clears throat> 내가 너무 나댔다.
아이고야.
뽕 받아가지고 흥분했다.
괜찮아요. 천천히 하면 돼요. 어차피.
아.
아이고, 까비. 최대한 비비면 저희 건데. 까비.
지금까지.
저 호그가 저 끌겠다, 이거. 호그랑 메르시 힐 밴.
메르시 요즘 잘 안 해갖고 못하거든요? 아이씨.
아이고, 너무, 너무 딜러 타가 죄송해요.
제가 나갈 수 있게 해드릴게요.
아, 한턴 주고 가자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시그마 궁 썼고. 괜찮아요. 한 명 한 명 죽었으니까 다시 regroup.
아이고, 우리 나가 계시네.
선생님 나와야 돼요.
아, 죽었다.
야,
이거 낙하 시켰었는데 내가 또 때려버렸네.
가볼래.
<laughs>
좀 저렇게 아비하게 하는 게 잘하는 거야.
그럼 상대 욕 나오게 하는 게 제일 잘하는 거예요.
힐 밴이에요. 힐 밴 3마리.
주방 있음.
그래요?
네, 주세요.
1벤 3마리에요?
몰라, 도성인가 3마리.
나 이거 꼭 비켜.
호그 뿔 빠졌다. 호그 한 대.
네.
호필.
오른쪽으로 나오세요, 오른쪽으로.
호컷.
거점 갈게요. 하나, 둘, 셋, 고.
주방 있어.
메르시.
거점 정리 시그마 시프트 빠졌어요.
트레 반피.
라이징 어퍼. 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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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아이고야. 이거 트레 좀 잡을까요?
트레 일로 도나?
아, 뽕 받았다, 뽕 받았다, 뽕 받았다.
뽕 날라갔는데?
헤드나한테 맞춰놨는데.
아, 안돼, 안돼. 아, 이 형님 왜 나 괴롭혀? 어제 고기 야무지게 먹여놨더니 이거.
나와봐요.
어이.
안 돼! <laughs>
아이고야, 뽕 날라갔다.
한 번쯤 봐줘야지. 주방 있고.
주세요.
오른쪽 밀죠? 아나 혼자인데.
아이고, 씨, 잡아.
아, 아나 혼자 개피.
이걸 걸어.
주방 있어요. 아,
달렸어요?
아,
아이고야.
오, 뒤에 트레.
미안해, 안 맞아.
저 앞으로 나와주세요.
못 나와요, 저희.
맥크린 잡았어요?
저희 호그랑 트레 때문에 앞으로 못 당겨. 이거 다음 턴 못 가겠는데, 이러면? 이거 조금 천천히 해. 우리 자리가 공타니까. 원숭이 형이 거점 밟으면 되겠다, 그냥.
갈만하거든요.
네, 많이 잡았어.
부착당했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괜찮아요. 여기 밥도 돌고.
아, 왜 한 대가 안 맞아?
나이스. 뒤에 뭐 있다.
저 잡아요.
시그마.
뒤에 트레 있어요.
오!
동안 딱 뒤치.
아, 쏘리, 쏘리.
아,
이거 앞에 정리 좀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. 나이스.
이거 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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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!
거점.
바꿔 갈게요.
아, 이거 데프트. 이쪽에.
오.
아, 나 엄청
시그마 잡아야 돼, 시그마.
그 앞에
천천히.
뒤에 맥크리.
오른쪽 들어본다.
뭐야, 안 나가, 이 사람.
거점 밟아야 돼요, 저희.
이거 안 맞아? 죄송해요, 저 때문에.
아, 베이비.
안 돼!
아니야.
아.
<laughs>
안 돼.
오!
있나?
한번 비벼! 비벼!
비볐어요, 비볐어요.
비벼.
메르시가 비볐어요.
달미가 비벼.
좀만 더 비벼봐요.
아! 안 돼!
조금만 더.
더 비빌 수 있어, 더 비빌 수 있어.
조금만 더.
오케이,
조금만 더.
트레가 나 괴롭혀요.
오케이, 오케이.
살려주세요.
한 번 더 비벼.
죽음.
아, 이거 아깝다.
까비.
<laughs>
아.
아, 제가 이거 못 맞춰서 그렇다. 왼쪽에. 아, 맥크리가 난 나갈 줄 알고 그쪽에다 스킬 다 썼는데.
아깝다. 고나형 낙사시킬 수 있었는데 좀 밀려줬네.
괜찮아, 이번 맵이 또 좋은 맵이라.
5, 4, 3,
예.
아이고, 잘못 깔았다.
괜찮아요? 아, 변수인데?
이게 벽 보고 반성을 하는 건가?
<laughs> 변수인데?
잠깐만.
아이.
약간 다 벽 보고 반성하라고 전판에.
<laughs>
어?
죄송해요. <laughs>
변수다. 괜찮아요.
이거 힐 밴 한 명 들어가긴 했는데.
맥크리 반피, 맥크리 반피.
너무 아프다.
이리 두 개?
저는 메르시를 좀
맥크리 필이에요. 맥크리 컷.
소리야.
트레.
미스타이피양.
윈스턴 컷.
그래, 오른쪽 어떠세요? 맥크리 바로 볼게요.
맥크리 살렸어요. 네.
맥크리.
트레 컷.
뒤에 트레 있어요, 뒤에.
트레 뒤에.
트레 막 엄청 재밌다.
샹, 샹.
됐다.
나이스.
나이스다.
아, 왜 너 놀고 있냐? 한 발이라도 더 쏴서 공 채워야지.
원숭이 안 보여요, 저.
어,
쏘리, 죄송해요. 딴 데 보다가. 홍은 있어요.
네. 지금 한번 더 보실래요? 정면?
맥크리 앞에 있는데 맥크리.
근데 저희 앞으로 못 당길 듯 좀 멀어서.
못 땡길 듯. 좀 빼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
혼자, 혼자.
뒤에 힐 밴 좀 들어갔는데, 한 명.
좀 땡겨줘야겠는데 원숭이 혼자라서.
자리야 한 대, 자리야 한 대. 잠깐만.
자리 피.
트레 뒤에 자려.
와.
저 공버프 갈아줄래요?
원생님 나올 수 있어요?
네, 나갈 수 있어요.
아,
2초, 1초. 나이스. 트레, 트레.
네.
못 잡았어? 아까 재우는 거? 딴 데 봤는데 잡는 줄 알고.
나이스.
주방 있고, 주방 있고.
살리겠다. 오케이, 못 살렸고.
나이스. 못 살렸고. 오른쪽 길로 탭 쏜다.
네, 오른쪽 뭐 하나 올 것 같아요.
오른쪽 길로 트레.
없고.
오른쪽 제가 보고 있어요.
오케이.
오른쪽 제가 본 막힌 게.
자리야 셀방 빠졌다. 우리 이제 자탄 한번 갈게요.
어우, 나이스. 잘 살렸다 근데.
라인 망치 쓰겠다.
라인.
아,
오른쪽 맥크리.
이거 묶인 거 좀 때리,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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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나이스.
라인 재웠어요.
감사합니다.
라인 하나 피 없어요.
메르시.
왼쪽 트레 있어요?
라인부터 올래요?
라인 컷.
아나, 아나.
반피.
네, 힐 밴이에요, 트레.
트레 왼쪽에.
트레 한 대인데. 왼쪽에 못 나갔다. 아, 나갔다.
여기, 여기 트레. 못 들어와요. 끝났어요.
나이스.
아, 나이스.
나이스. 어우, 잘 살렸다. 웃긴 거.
<laughs>
나이스. 나이스, 나이스.
여기서 엄청 무섭게 뒤에서.
<laughs> 야무지게 먹었어.
잘 낚아드셨네.
아.
응, 야무지게 먹었어.
<laughs>
나이스.
맛집이네.